안녕하세요, 콘텐주입니다. 제가 지난번 맵 대주스 영상을 올리면서 그냥 오픈 AI가 이렇게 PDF 요약해주고 PDF 기반으로 대화를 할 수 있는 거를 만들어주면 안 되냐 라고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네, 물론 제가 말을 해서 그거를 듣고서 한 건 아니겠지만, 그리고 원래 처음에 빙챗이 나온다고 했을 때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못 찾았었고 그랬지만 오늘 엣지가 업데이트가 되면서 드디어 드디어 빙에서 PDF 파일을 바로 요약도 하고 분석도 하고 모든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한마디로 내가 원하는 자료를 가지고서 이제 모든 거를 할 수가 있게 됐는데요. 자, 윈도우만 가능한 게 아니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만 가능한 게 아니라 맥에서도 가능합니다. 지금 저는 맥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엣지를 업데이트를 하셔야 돼요. 물론 아마 윈도우면은 자동 업데이트가 되든지 아니면 바로 업데이트를 하실 수 있겠지만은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 엣지 웹사이트에 들어오셔갖고 다운로드를 받으셔갖고 업데이트를 하셔야 됩니다. 사용 방법은 진짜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여기 아이콘이 하나 있습니다. 빙 아이콘이 하나 있고요. 얘를 눌러주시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바로 채팅도 할 수가 있는데, 자, 어떻게 하냐. 물론 웹에서 PDF가 있다 그러면은 그거를 그냥 여시면 되고요. 주의하셔야 될 점은 PDF 파일들 중에서 네, 그 이미지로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냥 이미지 스캔해 갖고 올린 것들, 그런 것들은 인식이 안 되고요. 하지만 읽기가 가능한 것들, 그런 것들은 당연히 당연히 이 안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갖고 있는 PDF 파일 어떻게 하냐? 되게 간단합니다. 그냥 PDF 파일을 가져다가 드래그 하셔서 엣지에다가 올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제가 지난번 그 맵 대주스에서 하려고 했다가 거기에서는 페이지가 너무 많아서 실패했던 로미오와 줄리엣인데요. 144페이지가 됩니다. 자, 이거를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그냥 균형 잡힌 대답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DF 설명해줘. 아, 근데 이제는 존댓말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PDF 설명 요청을 했고요. 자, 답변이 나오고 있죠. 영어로 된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는 희곡의 일부고, 네, 영어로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영어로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부 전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PDF 파일을 네, 어떤 걸로 볼 수 있는지를 하는데, 자, 그러면은 제가 이걸 한번 해볼게요. 원래는 영상에서는 다른 걸 하려고 했는데 그냥 한번 즉흥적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19페이지를 읽고 있죠. 현재 내가 보고 있는 페이지를 한국어로 번역해줘.
자, 한번 해볼게요. 19페이지 과연 가능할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이게 되면은 그냥 저는 그냥 앞으로 엣지만 쓰려고요. 아, 네. 네, 지금 아직 답변을 그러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여기 이 페이지에 대해서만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아, 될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게 지금 선택이 되거든요. 이렇게 선택이 되기 때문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발 가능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게 사실은 뭐 기술적인 혁신도 있겠지만 저는 편리함이 가장 큰 혁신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페이지를 한국어로 번역하면 온라인 번역 서비스. 아, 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번역을 안 해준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은 다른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19페이지를 네, 보내서도 할 수 있나 보네요. 네, 그냥 다시 해볼게요. 19페이지를 한국어로 요약해줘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냥 빙에서 제가 지금 이 영상을 찍기 전까지 했었던 것들을, 네, 성공했던 것들을 하는 것보다는 네, 즉흥적으로 하면서 아, 이게 가능하고 이게 가능하지 않습니다라는 걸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즉흥적으로 한번 계속 명령을 해볼게요. 그쵸. 네, 지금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고 있어요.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고 있는데, 네, 한국어로 번역을 해주면서, 네, 번역해서 요약을 해줬으면서 번역을 안 해준다고 하니 참 빙 밉네요. 하지만 네, 밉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번에는 그때 항상 제가 많이 했었던 네, 요 보고서를 가지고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PDF 파일을 요약 정리를 하는데 이것을 글머리 기호 형식으로 요약해줘. 이제 이게 아마 글머리 기호라는 게 짧은 단어가 있는데 제가 그 단어를 찾지를 못해갖고 저는 그냥 이렇게 계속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이렇게 앞에 점이 붙어 있고 밑으로 따다다다, 네, 저렇게. 아, 네. 로미오와 줄리엣을 가지고서 또 이야기를 합니다. 안 되는데 아마도 채팅을 바꿔야 되나 봐요. 한번 채팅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채팅을 바꿔서 내가 보고 있는 PDF를 글머리 형식으로 요약해줘. 자, 이건 198페이지짜리네요. 아까보다 더 긴 건데 과연 네, 결말이 요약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명령을 잘못하는 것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네, 이게 일단 얘를 지우고, 자, 그냥 얘를 복사를 해줘야 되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기네요. 그래도 자, 일단은 또 이렇게 네, PDF 파일 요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는데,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제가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3 global economy PDF 파일이야. 이것을 요약해줘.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보고, 자, 지금은 제가 PDF 파일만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뭐 파워포인트라든지 워드 파일을 연다고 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가능하겠죠. 자, 일단은 찾아서 지금 PDF 파일에 대해서 나오고 있고요. 근데 이거는 지금 제가 연 PDF 파일이라기보다는 이미 있는 거를 가지고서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마지막으로, 이번에 <laughs> 진짜 마지막으로 사업계획서를 한번 똑같이 이러다가 제 사업계획서가 참 많이들 보여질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왼쪽 PDF 파일의 사업계획서를 요약해줘. 비즈니스 모델과 실현 방법에 대해서. 오, 네, 잘 나옵니다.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이것만 가능한 게 아니에요. 예를 들면 채팅이고요. 이거는 채팅이고, 작성 부분에는 내가 작성하고 나서 이거를 톤을 가지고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AI RPM인가? 네, 그 크롬 확장 프로그램 있잖아요. 사실은 그거 사용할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빙에서 하실 수가 있겠죠. 그거를요. 네, 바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페이지 요약이 가능하다니까, 페이지 요약도 가능할 것 같으니까, 만약에 제가 이거를 가지고서 그냥 MS 워드라는 뉴스를 가지고서 이거를 가지고 제가 한번 좌측 페이지 요약해줘. 자, 이렇게 한번 명령을 해볼게요. 아, 네, 다 나오네요. 제가 했었던. 네, 페이지 요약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네, 제가 주이즈를 곧 저의 프로그램 주이즈가 출시가 되는데, 약간 조금, <laughs> 네, 조금은 불안불안합니다. 겹치는 게 있어서 원본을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아무리 제가 열심히 한다고 하들 원본을 이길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그게 좀 불안합니다만 그래도 잘 쓰겠습니다. 네, 빙, 네, 유튜브 가능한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유튜브에서 제가 영어로 된, 자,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좌측 영상 요약해줘. 이거를 과연 요약을 할지 궁금합니다. 아, 네, 틀립니다. 다행이네요. 아, 다행인 건 아니지만, 네, 왜냐면 주이즈의 요약 기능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현재까지는 다행입니다. 현재까지는 다행인데, 이게 계속, 네, 추가가 되면은 아무튼 힘듭니다. 원본을 이기는 건 힘들기 때문에, 네, 튜닝의 마지막은 순정이라고 하듯이, 네, 아무리 튜닝한 제품들이 나온다고 한들 결국에는 순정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될 것 같기도 하지만, 그래도 네, 왜 갑자기 백신 이야기가 나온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그러면은 혹시 가능한지 이거를 볼게요.
이렇게 주소를 줬을 때 과연 아무튼 ChatGPT에 대한 거니까 요약이 가능할지. 네, 틀렸습니다. 아직 영상까지는 무리인 것 같습니다만 언젠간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사용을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하면은 시간이 또 너무 많이 걸리니까 저는 여기서 그냥 만약에 저라면 어떻게 사용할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뭐 예를 들면 이제 그런 거겠죠. 당연히 네, 이런 외신들을 빨리 접하고 싶을 때, 네, 외신들을 빨리 접하고 싶을 때 이렇게 좌측 페이지를 한국어로 요약하고 키워드를 추출해줘. 자, 이렇게 한번 명령을 했으면은 과연 네, 이거를 할지. 이게 채팅창을 바꿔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채팅창을 바꿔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안 그러니까 계속 아까 전에 처음에 질문을 했었던 이 좌측창을 네, 저거를 하는 걸 봐서는 네, 얘를 해야 되는 것 같고, 그거 말고 지금 내가 보고 있는 탭 뭐 이렇게 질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URL을 입력해 주시면 키워드를 추출하고 하겠습니다. 그럼 URL을 입력해서 한번 보내고, 왠지 틀릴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보내도록 해볼게요. 오? 네. 아하. 오, 네. 이거를 성공하네요. 네. 이렇게 URL을 보내니까 페이지는 바로 추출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되게 쉽겠죠? 뭐, 예를 들면은 이런 게 가능하겠죠. 그래도 검색은 제가 빙 검색을 아직까지는 네, 요새 구글이 스팸들이 많이 나온다고 하긴 하지만은 예를 들면 여기서 ChatGPT를 검색을 해서 뉴스에서 최근 항목, 최근 1일, 그래서 요거에 링크를 복사한 후에 네, 이 링크만 복사해서 보내고 요약되죠 라고 했을 때 과연 요약을 한국어로 된 것도 잘 해줄지 보고, 만약에 이게 성공을 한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컨텐츠를 만들어서 뭐 뉴스레터를 사용하셔도 될 거고, 저도 비슷한 방식으로 뉴스레터를 많이 만들었었거든요, 최근에. 어허, 나 참 세상이 참 편해질 것 같습니다. 빙. 앞으로 빙으로. 네, 지금 사실은 빙은 제가 정리가 안 돼 있어요. 뭐 확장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리가 안 돼 있는데 정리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와, 지금이 이제 딱 12시인데 3월 15일 12시인데 조금 더 이걸 사용을 하다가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한국어도 끊기지도 않아요. 4가 들어가 있나? 와, 진짜 이거는 네, 나이스 브라보 정말 외치고 싶습니다. 좀 아까 영상을 요약을 못한 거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제는 영어든 일본어든 중국어든 아랍어든 간에 어떠한 소식과 논문과 이 많은 것들을 이 안에다가 때려넣고, 때려넣는다는 표현이 조금 네, 그렇긴 하겠지만 그냥 때려놓고 이제는 우리가 네, 다 찾고 다 학습하고 그거를 기반으로 할 수가 있게 되었다. 그리고 이제 굳이 뭐 AI PRM인지 뭐 그런 거 안 쓰고도 이제는 그냥 이 안에서 하면 된다. 이거를 제가 똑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그냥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놓고 이거를 열정적으로 전자메일로 짧게 네, 출처는 한번 그냥 지우도록 할게요. 어차피 제가 이걸 어디다가 뭐 공유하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네. 아, 출처는 그냥 자동으로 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길게 재미있게 초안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올지 저도 궁금합니다. 네, 뭔가가 겹쳐서 나오네요. 뭔가가 겹쳐서 나왔고 이거를 다시 짧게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하, 네. <laughs> 네, 짧게 하니까 잘 나옵니다. 와, 정말로 앞으로는 지식이라는 거의 정의가 과연 지금처럼 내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지만이 그게 지식인지에 대해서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지식도 OTT처럼 그냥 언제든지 검색해서 꺼내보고 소비하고 폐기는 아니지만 네, 그냥 버리고 그러다가 또 필요하면은 그때 가갖고 다시 찾고 그런 식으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갑자기 네, 드네요. 네, 그리고 이거를 만약에 사이트에 추가를 한다고 하면은 뭐가 됐는지는 제가 한번 사이트에 추가하니까 네, 아무것도 일어나진 않네요. 복사, 이건 복사인 것 같고 새로 고침인 것 같고 미리 파악, 네, 미리 파악은 와우, 트래픽까지 나오네요. 트래픽까지 나오고 와, 이런 것들도 나오면은 한번 네. <laughs> 과연 저희 홈페이지는 많은 분들이 사실 홈페이지를 보고서 연락을 안 하시긴 하지만 그래도 네, 뭔가가 월별 트래픽 빅미 엣지 브라우저에서 집계됩니다. 오, 점점 점점 줄어드는 <laughs> 노력을 해야겠습니다. 네. 와, 근데 이런 것도 되니까 신기하네요. 참. 네. 뭐라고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네요. 빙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제 엣지, 빙. 와, 제가 사실은 며칠 전에 오늘도 댓글이 달렸었거든요. 저한테 비발디 브라우저. 근데 와, 엣지로 빨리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안 쓰고 있었었는데 엣지가 빙처럼 이렇게, 아, 빙이래. 엣지가 비발디나 이런 것처럼 브라우저를 동시에 두 개 띄우고 세 개 띄우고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사실은 뭐 크롬 사용할 때도 안 됐었고, 네. 그렇게 동시에 세네 개 띄우는 거 제가 뭐 주식하는 것도 아닌데 필요가 없겠네요. 네. <laughs> 그냥 엣지를 사용을 해야 될 것 같고, 혹시라도 아직 엣지 그 빙챗 대기하고 계신 분들은 빨리 네, 어떻게 순번을 바꿔 빨리 받을 수 있게 열심히 공유도 하시고, 그리고 뭐 시키는 대로 네, 뭐 모바일 깔으라고 하는데 한국에서 안 깔리거든요. 지금 깔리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도 이 앱스토어를 미국 걸로 바꿨습니다. 미국 걸로 바꿔서 깔았는데 진짜 대단합니다. 지금 보니까 네, 정말 대단하고요. 이 대단함을 빨리 우리 여러분들도 느끼셔서 많은 것에 정말 한번 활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강의하러 가기 전에 꼭 요청을 해야겠어요. 거기 엣지 깔려 있나요? 아마 윈도우니까 깔려 있겠죠. 네, 엣지에서 구글 도구들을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을지를 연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조만간 주이즈 지금 크롬 앱스토어에 등록이 됐고 이제 한 말은 몇 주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승인을 받는데 그게 엣지에서 작동이 될 수 있는지를 빨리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엣지 스토어에도 등록을 하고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저도 지금 너무 흥분이 돼서 목소리는 다운이 됐지만 밤 늦은 시간이라서 다운이 됐지만 흥분이 됐기 때문에 좀 더 사용을 해보고 잠을 청해야 될 것 같고요. 빨리 빨리 이거를 사용을 한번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